강남구 범구민 비상대책위원회 궐기대회가 열렸습니다. 사랑의 나눔바자회가 진행됐습니다. 강남미술협회 복도전시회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강남구 연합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나라사랑 그림 그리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강남구가 십일월 말까지 삼성로와 언주로 구간의 낡고 오래된 불법 간판을 엘이디 간판으로 교체합니다. 상점의 개성을 최대한 살리는 것은 물론 에너지 효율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해당 구간 점포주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참여 바랍니다. 그럼 사월 넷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강남구 범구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삼성동 한전부지 지구단위 계획결정 반대 집회를 열었는데요. 비대위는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인한 각종 피해는 강남 구민들이 입게 된다며 한전부지 개발로 얻는 공공기여금을 강남구에 우선 사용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십이일 오후 세 시 삼성동 한전부지 앞에 약 사천여 명의 강남 구민들이 모였습니다. 이날 구민들은 서울시의 종합무역센터 주변지구 지구단위계획 변경에 대한 서울시의 부당한 결정에 대해 자발적인 범구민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축하고 결의문을 낭독하는 등의 서울시의 잘못된 행정에 대해 규탄했습니다. 이날 신연희 강남구청장은 서울시가 주민의견 청취 의견 제출 기회를 박탈한 것에 대해 잘못을 시인하고 현재 진행 중인 지구단위 계획구역 확정 절차를 중단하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는 종합무역센터 주변지구 지구단위 계획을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확장하면서 법적인 인터넷 열람 공고를 하지 않는 데다 개발 시 직접적인 피해 당사자인 강남구민의 의견을 듣지 않고 도시계획조례를 일방적으로 변경하면서까지 공공기여금 사용을 서울시 소유인 잠실 종합운동장 리모델링에 최우선적으로 사용하기로 결정하는 등 구민과 소통하지 않는 일반 행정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시는 이십사일 대치주민센터에서 종합무역센터 주변지구 지구단위계획 결정 변경안 주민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강남 구민들이 공청회 형식으로 열린 주민설명회는 받아들일 수 없다며 강력히 반발함에 따라 공청회는 무산됐습니다. 강남구 비대위는 오는 사월 삼십일까지 반대 의견서 제출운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나눈 만큼 가슴 따뜻해지는 일이 또 있을까요? 강남구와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이 관내 저소득 가구를 지원하기 위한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강남구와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이 함께하는 저소득 위기가구 지원 나눔바자회가 개최됐습니다. 지역 내 저소득 위기가구들을 지원할 후원금 모금을 위해 마련된 이번 바자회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 육 층 하늘정원에서 진행됐는데요. 현장에는 한류스타 에이오엠지 박재범, 로꼬, 강남복지재단 현대백화점 관계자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나눔바자회에는 현대백화점 입점 상품 의류, 잡화, 식기, 식품 등 총 쉰여덟 개 브랜드 칠십여 가지 상품을 할인 판매하는 한편 백화점 사은품 재고 특별 행사도 함께 진행했는데요. 아울러 한류스타 에이오엠지 박재범과 로꼬의 팬사인회가 펼쳐져 팬들에게 뜻깊은 추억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성황리에 마무리된 나눔바자회 행사의 판매 수익금 전액은 강남복지재단에 전액 기부돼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저소득 위기가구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복지시설 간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저소득 위기가구에 꾸준한 지원을 펼칠 예정입니다.
강남미술협회와 강남미술가협회가 구 년 만에 대통합을 이루었는데요. 이를 기념하는 통합전시회가 이십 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강남구청 내 복도에서 열립니다. 아름다운 작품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강남구가 이십일 일 구청 삼 층 회의실에서 강남미술협회 복도전시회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강남미술인 통합기념전 하나 되어 세계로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강남미술협회 회장과 미술협회 회원 등 약 백여 명이 참석해 복도미술관 개관을 축하했습니다. 이번 복도 전시회는 구청 복도 이에서 사 층에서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이 주간 전시되는 것으로 구백여 명의 강남 지역 미술인으로 구성된 강남미술협회 예술가들의 재능 기부로 약 이백여 점의 출품작이 전시돼 있습니다. 복도 전시회에는 한국화, 서양화는 물론 풍경화, 조각품 등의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복도 전시회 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사이로 누구나 무료로 관람 가능하며 관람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큐레이터도 배치돼 있습니다. 강남미술협회는 이번에 개최된 복도 전시회 이외에도 앞으로도 강남구를 찾는 외국인들이 다양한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 개발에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방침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가 넘는 이백칠십삼만 명이 장애인인데요. 하지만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편견은 여전합니다. 장애인의 날인 이십 일 강남구에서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이십 일 강남역 엘아이지 손해보험 빌딩 앞에서 이천십오 강남구 연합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제삼십오 회 장애인의 날, 장애인의 날을 기념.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강남구 내 장애인복지관 다섯 개소와 강남구의 공동주최로 개최된 이번 행사는 장애에 대한 선입견과 사회 부정적 인식을 올바르게 유도해 장애인 역시 지역사회의 한 일원임을 알리고자 마련됐는데요.
일 년에 한 번씩 장애인의 날을 좀 맞이해서 어, 비장애인들이 장애에 대한 생각들을 한번 좀 바꿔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 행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현장에서는 비장애인과 장애인으로 구성된 다섯 개 공연팀이 수화 공연을 선보이고 강남구 연합 장애인식의 적극적 참여를 기념하는 핸드프린팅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장애 예방과 인식 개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체험 부스로 장애인식 개선 퀴즈 대회, 인식 개선 관련 문구가 적힌 약속카드에 지장을 찍어 만드는 인식 개선 약속나무가 마련되기도 했는데요. 인식 개선에 참여한 시민들에게는 발달장애인 바리스타가 만든 커피와 간식을 무료로 제공하는 한편 강남구 직업재활센터와 성모자애보호작업장에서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상품들도 시민들에게 판매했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꾸준히 장애인식 캠페인을 펼쳐 장애인과 일반 시민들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사회통합 분위기를 조성하는 노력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지난 주말 강남구 어린이들이 그림 그리기 대회에 참가해 나라사랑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부모와 함께하는 나라사랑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가 이십오일 마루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화창한 토요일 오전 가족들과 함께 공원을 찾은 어린이들은 하나같이 밝은 표정인데요. 일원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마련한 이번 대회에는 어린이집 원아부터 유치원생, 초등학생 등 대한민국의 꿈나무인 어린이들이 참가했습니다. 어린이들은 하얀 스케치북에 나라사랑에 관한 다양한 생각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기 때문에 태극기를 꽂아놨어요. 가족들이랑 그리, 나와서 그림 그리기를 해서 너무 좋아요.
이외에도 태극기 바람개비 만들기, 독도 만들기 등 풍성한 부대 행사로 어린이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체험하며 즐기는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어린이들은 나라사랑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나라사랑의 마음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지난달 이십일부터 진행된 학교 사랑방 운영이 이십삼일 논현초등학교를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신연희 강남구청장은 한 달 동안 관내 초중학교를 방문해 강남구 민선 육 기 구정 안내와 교육 예산 등 앞으로의 비전을 설명하고 학부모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십이일 강남구 대치동에서 강남경찰서 신축청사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강남경찰서 신축청사는 이천십칠 년 유월 지하 삼 층, 지상 칠 층 규모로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강남구 삼성일동이 오는 시월 말까지 삼성동 음식문화 특화지역에서 아셈길 거리 문화예술 공연을 추진합니다. 에콰도르 앙카스 전문 공연단인 가우사이는 이십삼 일 첫 공연을 시작으로 앞으로 매주 둘째, 넷째 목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총 십사 회에 걸쳐 멋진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서 녹색어머니연합회 발대식이 이십일 일 수서경찰서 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연합회 우수회원에 대한 감사패가 전달됐으며 신규 임원에 대한 위촉장이 수여됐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국산 자동차를 대상으로 강남구가 무상점검을 실시합니다. 현대자동차 주식회사의 전문 기술자가 참여한다고 하는데요. 자동차에 대한 전반적인 안전점검을 받을 수 있는 이 서비스는 올 시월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구민분들의 이용 바랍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